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서 그 배우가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매트릭스의 그 주인공 그 남자 영화 배우가 있거든요. 그분이 그 강연에서 한 짤이 올라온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짤을 제가 보면서 그 사람이 하는 대사를 제가 다 옮겨서 적었거든요. 그분이 그 강연에서 굉장히 이 에너지를 뿜으면서 네, 역정을 내면서 한 강의가 있어요. 그 강의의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발 생각 좀 그만해. 걱정 그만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상처받지 말고 쉬운 길 좀 그만 찾고 끙끙거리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가려워하지 말고 긁지 말고 중얼거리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투덜대지 말고 깎아내리지 말고 휘청거리지 말고 횡설수설하지 말고 도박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휘둘리지 말고 허둥대지 말고 지체하지 말고 깨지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고 괴로워하지 말고 쓸데없는 거에 집착하지 말고 헛소리 말고 트집 잡지 말고 따지지 말고 시간 낭비 말고 참견하지 말고 쓸데없는 짓 말고 불편하게 만들지 말고 남 탓하지 말고 훔쳐보지 말고 기다리지 말고 쭈뼛이지 말고 째려보지 말고 아부하지 말고 찾기만 하지 말고 멈추지 말고 남용하지 말고 스스로를 깎아먹고 깎아먹고 또 깎아먹는 건 제발 이제 좀 그만하고 그냥 하라고. 넌 뭐든지 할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있다고. 이렇게 이제 강연에서 정말 에너지를 뿜으면서 울분을 토하면서 그렇게 이제 동기부여를 하는 영상 강의가 있어서 그거 보면서 아, 정말 이 행동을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야, 이분은 정말 어떻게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정말 너무 많은 것에 에너지를 뺏기고 너무 많은 것에 생각이 미쳐 있고 그래서 한 가지에 집중하지 못하고 분산되어 있구나라는 걸 또 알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무언가를 행동에 옮기지 못하고 하지 못하는 건 분명 모든 사람들의 문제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오면서 퀸즈대학을 들었는데요. 때마침 또 그 두려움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이야기를 강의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 몰라서 두려운 거잖아요. 몰라서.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이 엄마 아빠의 그늘이 굉장히 컸었죠. 그래서 엄마 아빠의 말이면 다인 줄 알고 그게 우주인 줄 알고 그 그늘이 그늘을 벗어나면 큰일 나는 줄 알고 근데 우리가 성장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아이도 키우고 나서 엄마 아빠를 봤을 때 굉장히 작아 보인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 그러면서 그 작아 보이는 건 그런 엄마 아빠가 살아왔던 그런 어떤 인생이 보이고 어떻게 가정을 꾸려왔으며 어떻게 자기 인생을 핸들해왔으며 어떻게 이 경제를 구축해왔으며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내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또 그 그늘이 좀 작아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사실 콜드콜하고 자영업자 사장님들을 만나러 나가는 것이 정말 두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감정이 아까 매트릭스 주인공이 했던 그렇게 많이 디테일하게 쪼개서 강연을 했던 그 부분들이 전부 다 와닿는 거예요. 어떤 때는 두렵고 어떤 때는 그것을 중요한 걸 하기 싫어서 딴짓할 때도 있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 세상이 저에게는 굉장히 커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옛날에 커 보였던 것처럼 이 세상이 저에게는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 뭐 일도 하고 아이도 키우고 했었지만, 그래도 뭔가를 내가 주체적으로 나가서 헤쳐서 뭔가 고난을 이겨나가고 이런 것보다는 결국 이제 남편의 그늘 아래에서 이렇게 좀 의지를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커요, 지금도. 그래도 PCM을 만나고 PCM을 들으면서 그리고 아이스강 대표님을 만나고 1대1 코칭을 받으면서 많은 것들이 이제 명확해지고 뚜렷해지고 또 이 세상이 또 이제 좀 쪼개져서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그런 어떤 단단한 심리가 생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 하나가 굉장히 또 신선한 또 충격을 또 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굉장한 것을 또 깨달았다. 굉장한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오늘 그 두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라 라고 하는 얘기도 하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라.
그래서 제가 이제 독서도 하고, 네, 이 유튜브 영상도 꾸준히 찍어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이제 콜드콜과 미팅 나가는 거, 네, 그것을 좀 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것을 하기 위해서 제일 첫 발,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한 제일 작은 것은 무엇일까? 사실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그런 어떤 정보들을, 네, 만들어 보라는 얘기도 하셨거든요. 이미 몇백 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지만, 네, 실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할 수 있다고 믿고, 맞는 길이라고 믿고, 상대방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삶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네, 매일매일, 네, 조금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